안녕하세요. 또아
홀리 <laughs>
홀리고요.
다또입니다.
네, 오늘 홀리랜드 스튜디오에 또아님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또아님과 저랑 Get Ready With Me를 찍을 건데요. 약간 컨셉이 쳐준 언니들 컨셉. 사이다 컨셉? 그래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지금 제 인스타그램에 받았거든요. 그래서 앞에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메이크업을 자연스럽게 하면서 사이다를 조금이라도 전달해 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Get Ready With Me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냥 편하게 메이크업 하세요.
네, 아 그래요?
네, 선생님 좀 편하게 하세요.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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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은 좀 쉬신 지 오래되셨다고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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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거침없는 언니.
예, <laughs> 예. 아, 좀 거침없으니까.
그거 같아. 무한도전 노홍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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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 년 전 다또아는 지나갔다.
<laughs> 뉴또아.
뉴또아.
요즘 또 뉴트로가 유행이잖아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웃겨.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리얼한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어머, 어머, 지 옆집 언니시다.
<laughs> 아, 여러분 오늘 제 티 못 보셨어요?
어, 되게 옆. 제 선물했어요.
네, 시선은 어디 향하는지 못 보고.
나 쳐다보고 있는 거야.
<laughs> 일단 스킨케어부터 갈까요?
네.
저는 진짜 제가 데일리로 쓰는 것들 위주로 갖고 왔습니다.
오, 궁금하다.
이거 진짜 다이소에 반만 쓰는 화장품. 이거는 키엘 그 카렌듈라.
오, 이거 어때요?
아, 저 이거 벌써 두 통째 쓰고 있어요.
근데 또한 이거 아무도 안 발랐죠? 비 바른 것 같아, 피부가.
아까 전에 뭐 먹느라고 스킨팩만 하긴 했는데 이게 좀 광채 피부의 비결이랄까? 이거 근데 다 좋은데 여기 꽃잎이 있어가지고 콧물처럼 나와요.
아, 저는 넘버즈인 메이크업 찰떡 토너. 메이크업 좀 boosting 토너예요. 예, 그쵸? 아, 찰떡 먹고 싶다. 아, 뭐 먹은 지 좀 오래됐거든요.
이거 이렇게 축축하게 적셔주신 다음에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네 장씩 올리는 게 정석인데 이천 원밖에 안 하지만 또 맨날 쓰면은 금방 쓰잖아요. 오 분 있다가 또 여기 이렇게 올릴 거예요. 최대한 절약하자.
저 그냥 이렇게 대충.
네, 저는 스킨팩, 여기는 토너 이렇게 닦아서.
어, 닥토. 자, 질문 빨리 주세요, 하나씩.
분명 적게 먹고 있는데 살이 안 빠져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적게 먹고 있는데 살이 안 빠져요? 내 고민인데. 근데 제가 이번에 한의원 다녀왔는데 적게 먹으면 살이 안 빠진대요. 과일이랑 야채만 먹으면 살이 잘 안 빠진대요. 밥을 먹어야 된대.
이, 이거 약간 진지한 컨셉 아니고 사이다 컨셉 맞죠?
현미밥. 근데 쌤들은
<laughs> 아, 근데 맞긴 해요.
아니야, 살아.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말했잖아. 나는 강을 건넜고 그 뒷산까지 타고 <laughs> 내려가서 그 산신령이 너 죽는다 해가지고 그 산을 다시 내려와서 강을 건너오는 중이라고.
정글북이세요? <laughs>
저는 이거 클리오 킬커버 핑크 광채 크림 쿠션 리넨.
오, 너무 탐나는데?
광채 광채. 근데 이거 쿠션이 아니에요. 밤이에요.
우와, 여기 밑에 이게 있고, 아, 위에도 밤 타입이네요?
어, 다, 밤인데 페이크 하려고 쿠션 모양처럼 만들어놨어.
우와.
이게
클리오 베이스 맛집이야.
뭐, 뭐 바르실 거예요?
저는 아 원래 요즘에 다 쿠션만 바르긴 하는데 아, 저는 홀리님이 쿠션 바르실 줄 몰랐거든요. 여기 홀리님 아, <laughs> 홀리님 스튜디오까지 오는데 그래도 파운데이션을 발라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쿠션 바르면 좀 약간 <laughs> 네, 그럴까봐 그나마 제가 파데 중에 제일 자주 바르는 바비 브라운 스킨 롱웨어 웨이트리스 파운데이션, 이거 그래도 제가 제일 요즘 최근에 자주 바르는 거, 이거 괜찮아요.
왜요? 버릇없어 보여, 나. 오. 오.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이것도 다이소 건데 피유 퍼프예요. 핑크색 퍼프.
좋아요?
아, 네, 이거 좋아요. 이거는 천 원짜리인데 이천 원짜리가 완전 대용량이에요.
오. 네.
물에 적셔서 쓸 수도 있는데 저는 물에 안 적셔 쓰는 걸 좀 더 좋아해요. 좀 더 단단한.
오. 나는 물에 적시는 타입인데.
네, 이거는 저도 물에 적시는 그런 똥퍼프 같은 그건 아니어가지고 메이크업 베이스도 다 리퀴드 쉐딩 이걸 이거 다 하고 안 쓴 면으로 다 이렇게 해요. 이거 엄청 싸잖아요.
하나로 조지시겠다.
네, 이거 이천 원짜리 대용량 사가지고 하루에 한 번 쓰고 버려요.
네.
굉장히 경제적.
아니 이거 나 이거 광 나는 거. 어머 어머 나 피부 화면에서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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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슨 비닐 <laughs> 비닐 같아.
비닐광, 비닐광.
알바하는데 자꾸 반말하는 손님들이 있어요.
아니 알바하는데 왜, 아니 왜 식당에 와서 밥이나 처먹지 반말을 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걷어차버리세요. <laughs>
아니 솔직히 현실적으로는 그러지, 이상적으로는 똑같이 반말하세요.
봐봐. 오늘 컨셉이 이상적인 언니고 생각 없는 언니야. 화 너무 나는 언니 뭐지? 화 많은 사람 뭐라 하지?
빡친 언니, 분, 분조장 언니.
<laughs> 분노 조절 잘해 언니고 얘는 이상적인 언니.
<laughs>
아니 왜 뭐라 왜 반말 왜 왜 왜 왜 밥 시키면서 왜 반말을 쳐 씩씩해대?
근데 그건 그 사람의 지적 수준을 나타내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다른 데서 받은 그, 어, 그런 거를 다 어, 여기서 풀고 간다.
상처를 막 못 뽐내는 거. 확!
응, 맞아.
아니 네 자식이 알바 갔는데
다 소중한 딸내미고 아들내미인데, 아유.
저기요.
남들 휴가 갈 때 휴가를 못 가서 너무 우울해요.
아, 아 지금 싸우면 언젠가는 뭐가 있겠지.
휴가를 못 가면, 아, 우리 좀 약간 이상적으로 생각해보면 지금 굉장히 폭염이야.
나도 못 가. <laughs> 선생님 빨리 바르세요. <laughs> 아, 이 선생님 아직도 스킨케어 중이야. 나 미쳐버리겠어.
잇츠스킨 파워템 퓨블라 이거 마지막 단계입니다. 지에프 오일 앰플인데 이게 굉장히 오일 같지 않고요. 굉장히 산뜻해요. 아무튼 제 말은 지금 폭염이고 장마고 태풍이고 이런데 어, 그냥 집에서 에어컨 틀고 집캉스 하는 게 최고야.
더워 죽겠어. 아, 근데 전에는 회사 다녀서 화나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그러면 연차 안 쓴 거 나중에 돈으로 돌려받는다. 굉장히 현,
어머, 이 언니 되게 이성적이시다.
그니까.
난 대표라 그런 거 상상도 못하는, 생각도 못했네. 우리 애터는 연차 다 써서.
환장했어.
<laughs>
피치피치 선쿠션. 이거는 베이스 대신에. 그리고 저는 이거는 수정용으로만 써요. 쿠션 쓸 때도 그렇고. 근데 저 약간 대충 살자 마인드인데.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또아님? 그럼 안 된다고 했잖아요, 제가.
아, 방금 아까 얘기하고 왔는데 좀 혼나고 왔어요, 제가. 아, 이제 열심히 살자 마인드로 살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본 모습을 유튜브에 드러내려고요.
오호.
어, 잘 먹히는 것 같아요, 오늘 홀리님 앞에서 해보니까.
어, 어, 잘 먹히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래. 야, 인생 한 번에 그냥 대충 살아 이러잖아요. 그럼 안 된다.
내가 그랬는데, 맞아.
한 번뿐이잖아, 네 말대로.
맞아.
한 번 하면 그렇게 살 거야?
오늘 듣고 나서 굉장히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이 쿠션이 여러분, 이, 이 밑에 핑크가 또 있거든요? 근데 이 핑크만 따로 해가지고 이 광대 발라요.
아, 설마 광?
봐봐, 또 이거, 이거 영업하고 있는 거 봐봐.
저 그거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저 이걸로 안 닿는 걸로 한번 발라봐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발라, 다 드셔도 이거 보이시는가요?
어머나 세상에.
그러니까 광을 조지고 싶을 때는 클리어로 발라요.
오늘 사연도 조지고 광도 조지고.
친하게 지내던 언니가 저를 욕하고 다녔어요. 엄청 심하게.
일단은 저 이거 한 번만 말하고 갈게요. 삐아의 라스트 코렉터 이 호 피치 라이트. 이거 저 여기 푸르딩딩 하잖아요. 이거 가릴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속상한 것 같아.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야, 그냥 잊어 이건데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 왜냐면 나는 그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했는데 그 사람은 나를 뒤에서 욕하고 다녔다는 그 배신감이 사실상 엄청.
아, 욕을 왜 해? 아휴, 그냥 지나지 마세요. 이번에 잘 발랐네. 또 하니까 불렸습니다. 머지 더 퍼... 이거 아이라이너인데요?
어? 아니, 아, 죄송합니다. 꼼꼼히 살겠습니다.
어머! 어머, 배우신 분이구나. 이거 되게 유명하고 잘 팔리고 없다고 하던데.
제가 어렵게 구했지 뭐예요?
역시 탑 뷰티 유튜버 나타난다.
아, 진짜 이거 거울로도 쓸 수 있잖아.
되게 괜찮으시다. 이거 리치 브라운이에요.
네.
바비 브라운.
아, 진짜.
할아버니 씨.
이건 리찌예요. 나는 차라리 내가 지금까지 후회가 되는 게 왜 그렇게 어? 내가 그렇게 참고 살았을까예요. 나 이제 안 볼 거다 이러면은 머리채 쥐어 뜯으세요. 왜냐면 나중에 후회해.
아, 또 언니 어떻게 무서워서 사람 머리채를 뜯어요.
어디 뭐 멱살을 뜯을 순 없으니까 머리채를 대신 뜯어드립니다.
제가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런 콘텐츠.
대뜬요. <laughs> 요즘 내 스트레스로는 누구 하나 떴으면 죽어. 저희 그런 거 잘 몰라요. 저희 톤디나단 말이에요. 쏘리.
노잼 시기인데 홀리님, 또아님만의 극복법 있으신가요?
저는 닭발을 먹어야 돼요.
아, 그냥 시간이 해결. 아, 닭발. 근데 가만히 있으면 저는 좀 더 우울에 늪에 빠지는 타입이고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아, 저도요. 저도 한 번 우울하면 주체를 못하고 정원이 때려요.
어.
<laughs>
가만히 있던 정원 씨.
아, 장난이고 난 뭐 먹어야 풀리더라고. 배달의 민족 이런 거.
맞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잖아. 노잼 시기가 만났나 보다. <laughs>
지금까지는 노잼 시기에 누워 있었어요.
<laughs> 이렇게 살지 말아라. 건강한 취미를 찾는 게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요.
나 레고!
어, 괜찮아요. 제가 지금 피부가 엄청 건조하거든요. 이런 광은 안 나지만 굉장히 좋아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니까요. 핑크 쪽.
아, 핑크로 광 내는 거구나. 홀리님의 손길이. 어, 진짜. 우와, 이거 뭐야?
핑크죠?
우와, 우와, 우와.
아, 배고파. 아이씨. 어머. <laughs> 이런 애가 아닌데. 하여튼 내, 내 성격 망치는 거는 다이어트 너밖에 없어. 원래 착한 애야.
그럼요. 애는 착해.
애는 착해.
어장쳤던 새끼 조짐.
그런 새끼들은 사실상 약간 그 이거 삐 처리해 주실 수 있어요?
조진법 없어. 안 만나야지. 내가 잘나지는 수밖에 없어. 그럼 약간 본인 만족으로 복수하는 느낌 들잖아.
홀로그램이 유행인가 보다.
일하는데 상사를 없애버린 적 없을까요?
이러는데 상관 없어. 어, 우리도 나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니겠지? 홀리척 없어요. <laughs> 오늘 오렌지 느낌이거든요. 제 메이크업 컨셉이.
아, 진짜요?
오렌지.
카일리네요. 와우.
상사를 없앨 생각하지 말고 본인이 그런 상사가 안 되는 게 중요해.
헉, 너무 멋있다. 아리따움 아이돌 브로우 마스카라 애쉬 브라운.
얘들아, 내가 더 잘해줄게.
영상 편지.
음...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다 우리를 위해서 그런 거야. 나만 한 애가 어딨니?
아, 리찌 팔레트로.
어, 리찌로 윤곽을.
이거는 쓰리씨 미니 브러쉬.
그다음에 오렌지 펄을.
그리고 저는 리찌 하이라이터를 바릅니다.
<laughs> 어, 근데 너무, 근데 솔직히 또아님 약간 악플이 살짝 힘들어하셨잖아요. 나도 힘들었지만.
네, 네.
근데 이 진짜 너무 낫다 이제.
아, 저는 아, 왜냐면 저는 스물한 살 때부터 해가지고 삼 년 동안을 알았어.
우리 또아님 나 너무 좋다. 이 뉴또아.
치료도 받을 만큼 받았고. 말했잖아요, 뉴뚜아라고. 아, 나 채널명 바꿔야 될까 봐.
나 이, 이렇게 화장하고 헐거먹으러 가도 되나?
그렇거든요. 훠궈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훠궈 홍탕.
진짜 미친년이라겠지.
아니, 아니야. 훠궈, 훠궈 홍탕에 미친년이지. 정확히. <laughs>
나 맥인 것 같은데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홍탕, 백탕 갈게요.
네. 마장 아니세요, 마장?
맞아. 어, 저도 rose gold pearl 얹었습니다.
외국 거요.
여러분 진짜 추천하는 거 삐아의 립타투인데 이거 이 번도 쓰고 삼 번도 쓰고 사 번도 쓰거든요.
뭐요?
이게 립타투면 보통 벗겨내잖아요.
어때요? 네.
이거 그냥 바르면 말라요. 밥 먹어도 안 지워져요. 근데 이게 좀 그 물틴트처럼 이렇게 마르는 게 단점이긴 한데 이번 여름에 이걸 알고 나서 딴 걸 못 쓰겠어요.
아,
페리페라 그것도 못 쓰겠어요.
삐아가 잘하더라고.
네, 삐아 잘해.
직장에서 왕따를 당해요.
헉? 직장에서 왕따를 시킨다고? 아, 진짜 나쁜 새끼들이다 그거.
큰 성인, 다 큰 성인.
밥 벌어먹으려고 직장 다니는데 거기서 할 수 없이 다닌 직장이잖아. 왜 이렇게 못됐어? 어, 진짜 나쁜 새끼들이다 그것들.
아니 개념이란 게 다 확립된 성인 아닌가?
아니야. 요즘에 좀 느끼고 있는 건데 나이가 많다고 다 어른이 아니더라고.
아, 그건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홀리랜드 입사 지원서 내시라니까 왜 안 내셨어요? <laughs> 아, 나 또 아니 저 일수 통통하고 싶어.
전 얇은 입술 콤플렉스거든요.
그러면 제가 토, 통통하게 해드릴까요?
어떡해요?
추합.
<laughs> 또 뭐 해야 될 거 없나? 아, 아, 볼터치, 볼터치. 어, 오렌지 느낌.
홀리랜드 씨엠송 하나 만들까요?
뭐요?
홀리랜드 좋은 회사.
고, 고, 녹음하고 가실래요? <laughs> 녹음실이거든요.
<laughs> 아, 맞다. 녹음실 있네.
까보지 언니. 다또아가 부릅니다. 홀리랜드 씨엠송.
홀리랜드 좋은 회사.
홀리도 안 부르는 <laughs> 홀리랜드 씨엠송.
일곱 시면 퇴근. 이거 틀어드리면 아마 일곱 시 되기 전에 진절머리 나서 카...
우리도 칼트예요.
네.
무조건. 이거는 발광 틴트에서 발광 오렌지. 어, 나 오늘 좀 얼굴 심각한데? 똑같은 톤이야 다.
네온, 네온, 네온.
응, 형광이야.
머리도 아직 네온.
어, 이러려고 안 했는데. 이거 한번 발라봐요.
어, 이거 안 쳐져요? 약간 외국의 그 비싼 치약처럼 생긴.
치약을 모티브로 한 마스카라.
아, 그래요? Lash correcting 마스카라.
이제 홀리랜드가 미쳐 죽는 마스카라예요.
아, 그래요? 자, 여러분, 홀리랜드가 미쳐 죽는 마스카라.
나 지금 딸리고 있어. 이 기가. 갖다 맞으시죠?
네.
아니신 것 같아가지고 그래.
저 오늘 이거랑 이거 <laughs> 마켓 예약하고 갈게요.
쩔죠?
<laughs> 와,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좋아요?
그거 그냥 가지세요. 오늘 뜯은 거예요.
아, 진짜요?
새 거예요, 새 거.
같이 마스카라 하자. <laughs> 아니, 이거 봐봐요. 완전 미쳤어.
<gasps> 우리 각자의 메이크업을 뽐낼게. 지금 제 메이크업 보이시나요, 여러분?
헉, 겁나 영롱.
주황주황. 어, 또아니 약간 외국인 같아.
Hi guys, welcome to my channel.
프랑스 인형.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나 이분 진짜 오늘 감당 안 되는 분이네. 봐봐, 프랑스 인형같이 생겼는데 나는 그냥 조선 사람 같이 생겼.
Bonjour.
만약 한국인이지. 왜 아니라고 해.
이거 지속력 미쳤어요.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아, 오늘 너무 <laughs> 눈물이 다 나와요. 아, 그리고 저 평소 겟레디미라 그래가지고 제가 평소에 뿌리는 것도 갖고 왔는데 한번
응. 오!
제가 홍대 에이케이점 시크로에서 테스트를 딱 해보고 삼 일 동안 향이 계속 맴돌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샀는데 이게 육천구백 원인가 그래요.
그냥 비누야, 비누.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저희가 레페리 소속이거든요.
네.
홀리 또아 모인다고 피자를 준비해 주셨어요. 아니, 먹을래 어쩔 수 없어. 오! 레페리 감사해요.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이거 약간 썸네일 각이다. 분명 메이크업인.
오늘 또아님이랑 게리님이 너무너무 재밌어요. 이분 분명 컨셉 있어요, 여러분. <laughs> 무슨 컨셉인지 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아, 저도 제 컨셉을 모르겠어요.
이거 무슨 컨셉인지 나 모르겠어.
아, 댓글에 제 정체성을 좀 알려주세요.
아, 딱 있죠, 있기는. 그거 딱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또아님 채널도 가주셔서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